어, 박태우 씨.
이 인생이라는 게 이렇게 쉬운 게 아니야. 쉽게 먹고 살려고 하면 안 돼.
근데 이거 진짜 신기하다. 이거 시력 안 좋아지나? 에? 못생겨 보이는 게 아니라 이미 못생겼어요. <laughs> 자, 출!
친구야, 인생이란 말이야.
어, 왜, 그렇게, 왜 그렇게 생겼어?
그렇게 쉽지 않아.
아, 왜 그렇게 생겼어?
왜 그렇게 생겼냐고?
아니 아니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진짜? 아니 아, 아니 진짜 오 쩐다.
말을 해도 그렇게 하냐. 너 지나가는 사람한테 왜 그렇게 생겼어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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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 재범이 형 그렇게 안 생겼는데 갑자기 이렇게 생겨, 생겨지니까
이렇게 한번 얘기해봐. 와. 앞으로 뭔가 창피해서 보고 싶지 않을 때 이렇게 해야겠다.
세상 무서울 거 없겠다.
한번 끼부려볼까? 어, 사인해야 되네.